예, 오늘 작업할 차량은 아우디 큐 세븐 이렇게 일체형 있는 모니터를 작업할 거고요. 송풍구는 핀 방식이라 그냥 빼면 되고, 밑에 오디오는 아우디 전용 툴로 빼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송풍구 에어컨 컨트롤 하는 부분 위에 보시면 핀 있죠? 여기, 여기 이 부분을 눌러야지만 빠져요. 송풍구 핀, 오디오 전용 툴, 밑에는 이렇게 이 부분을 눌러서 빼면 탈거가 되고요. 모니터는 좌우에 스위치 빼면 안에 볼트가 있어요. 여기에도 볼트가 있고요. 이렇게 지금 모니터가 탈거가 됩니다. 아우디 큐 세븐 매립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작업하고 있고요. 어, 전체 배선이 다 테이핑이 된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 물건 박스 알았을 때 이렇게 뭐 돼 있는 부분도 있고 아예 안 돼 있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안 돼 있는 부분들은 현장에서 라이브로 저희가 다 테이핑을 하고, 이렇게 연결 부위들도 흡음 패드로 마무리해서 잡소리 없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큐 세븐 매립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내비게이션. 지금 큐 세븐 모니터 조립하고 있는데요. 이 유아이가 저번에 그 십이 점 삼 인치 만든 그 공장인가 봐요. 그때 제가 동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여기를 길게 누릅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숫자가 보이죠. 그리고 재부팅 될 거예요. 누르면 지금은 이제 파란색이었는데 어떻게 변하는지 볼게요. 재부팅 되고 나서 화면이 정상적으로 바뀐다고 했었거든요. 지금은 일단 블랙아웃인데, 어, 부팅이 되고 있는지, 어, 확인해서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오, 됐네요. 그죠? 어, 아까 파란색으로 보였던 화면이 이제 정상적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세팅이 된 것 같은데요. 어, 후진 넣어볼게요. 안드로이드에서 전환이 안 됐었거든요. 어, 되네요. 그죠? 따로 만진 건 없고, 음, 이거를 공유해 드릴게요. 요즘 이 제품 많이 사오시니까 이 유아이를 갖고 있는 제품들은 셋업에서 카메라, 여기면 오리지널 카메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래. 여기 셋업에서 시스템 가서 비밀번호는 여섯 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여기 aux 관련된 거고, 여기 보시면 에이 식스 큐 세븐 뭐 이렇게 맞춰져 있는데 이거는 뭐 중요치 않은 것 같아요. 이쪽은 중요치 않고, car info에서 여기 검정색을 길, 길게 터치하고 있으면 여기에 차량이 세팅이 돼요. 하나씩 하나씩. 그거에 맞는 거를 세팅이 맞으면 화면 값도 맞고 전환도 잘 되고, 어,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기본적인 전환 상태를 한번 체크했고, 어, 이제 세팅 다 한 다음에 전체적인 사용 방법을 한번 또 영상을 찍어 볼게요. 아우디 큐 세븐 매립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후 촬영하는 영상입니다. 이 차량은 쓰리지 엠엠아이 차량이에요. 그죠? 여기가 유광이 아니죠. 일반 플라스틱 재질이고 엠엠아이 버전이 틀린 거예요. 쓰리지 엠엠아이 차량이고, 버튼도 여기에 글로브박스 위쪽에 stop and go 없는 글로브박스 열고 그 다음에 모니터 엘시디 off가 있던 차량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그대로 먹겠죠? 새로운 버튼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아직까지는 stop and go를 사용하시려고 그러면 이렇게 나눠져 있는 원래 버튼을 사용하는 제품을 사용하셔야 돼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도 당연히 시공되고 잘 시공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해외에서 오는 매립형 안드로이드 제품이고요. 후방 카메라, 어, 피스위치 네, 이렇게 누르면 잘 됩니다. 나머지 작업도 잘 끝났고요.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필요한 어플도 깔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피에스도 전용 테스트 어플로 테스트하고 있고요. 이렇게 차량과 연동되는 안드로이드 모니터. 예, 이제 배선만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이 제품, 이 유아이를 갖고 있는 제품은 비밀번호가 육이 여섯 개다. 염다시 말투네요. 그죠? 육이 여섯 개다. 꽃은 꽃인데 향기가 없네. <laughs> 질러라. 그리고 더 열심히 일해라. 아, 참 좋은 말이에요. 열심히 일해야죠. 어, 뭔가의 목표를 갖고 그 목표에 의해서 더 열심히 일하고 있는 북한산이 보이는 백련산 기운 좋은 곳 은평구핫플레이스 캡틴 홍.